로마서 십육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순그리도와 블레몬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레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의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마무리합니다. 로마서의 십육 장은 인사라고 말씀드렸고요. 근데 인사 가운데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가 사실은 하고 싶은 이야기라기보단 생각난 이야기를 더듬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십이 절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죠. 이십이 절 볼까요? 이십이 절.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편지의 배달부가 뵈뵈, 이 편지를 쓴 사람은 누구요? 더디오라는 사람이고요. 이 글을 불러주는 사람이 바울이죠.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날 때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육적인 눈은 많이 어두워졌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죠. 그래서 그에게 평생 가지고 있었던 질고가 안질이었다라는 말도 있고 간질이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질병을 갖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 명확한 것은 그의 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쓸 때도 본인이 직접 친필로 쓰는 편지보다는 이렇게 대필해주는 편지가 많았습니다. 야, 얼마나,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제 상상을 해보건대 로마서를 기록할 때 아마 사도 바울이 옆에 앉아있거나 옛날 서기관들 하듯이 책상 머리에 더디오가 앉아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불러줬겠죠. 이런 얘기도 써라 저런 얘기도 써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야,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우리 편지 끝내자. 그러고서 이제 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에게도 인사하라고 해서 떠오르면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추억, 사람들에 대한 기억들이 새록새록 올라왔겠죠. 그들 중에서 꼭 로마 교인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본이 되는 사람들, 그리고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훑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사람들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거는 꼭 주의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요. 십칠 절부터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교훈을 거슬르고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이라고 하니까 사실은 나쁜 사람들이라는 리콜 관계로 우리가 성립을 해서 읽게 되는데, 사실은 이 나쁜 사람들이라는 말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십팔 절입니다. 한번 보세요. 십팔 절 읽어봅니다. 이 같은 자들은, 이 같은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얘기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이 같은 사람들이래요. 자기의 배를 섬기나니 이까지만 보면 아, 나쁜 사람들 그러는데 교활한 말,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는 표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제 말씀드린 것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을 흔들리게 만드는 사람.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게 있고 좋은 게 있는데 그 선택의 순간에 좋아 보이는 걸 선택하게 하는 사람들, 아첨하게 하는 사람들, 교활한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표면적으로 드러나기도 나쁘게 보이는 게 아니라 표면적으로 드러날 때는 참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 좋아 보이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것을 버리게 만드는 사람들, 그것을 미혹이라고 얘기합니다. 미혹은요, 나쁜 것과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을 버리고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게 하는 것을 미혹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더 나쁜 사람들인 거죠. 아예 천성이 나빠 보이는 사람들이면 그나마 좀 난데, 천성이 나빠 보이는 것이 아니라 좋아 보이는 것을 가지고 흔들게 만드는, 그래서 보다 정확히 말하면 순진한 사람들을 흔들어 버리는 이 나쁜 사람들을 멀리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이건 좀 선한 말로 표현하는 거죠. 순종이라는 건 뭘까요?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 중에 좋아 보이는 걸 자꾸 선택 안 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는 걸 순종이라고 얘기하죠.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라고 말하는 것을 선택하는 걸 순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삭을 바칠 때 이삭을 바치는 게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이기 때문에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이삭을 감추거나 감싸는 것이 아니라 이삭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이었던 것처럼 순종한다는 것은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 곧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선택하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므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그래서 내가 너희가 참 좋다. 그리고서 한 번 더 지침을 내리기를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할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전라도 광주에는 사실은 교회가 많지를 않습니다. 특히나 감리교는 참 없어요. 장로교가 이제 초창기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장로교회들은 큰 교회가 참 많아요. 근데 감리교회는 제일 큰 교회가 한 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가 될 정도로 잘, 감리교는 굉장히 희소 가치가 있을 정도로 작습니다. 그 중에 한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상가를 개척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고민을 많이 했대요. 사람들을 이제 불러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시간이 꽤 많이 지났는데 어느 날 젊은 남자 한 분이 왔더래요. 근데 만취돼서 왔더래요. 그래서 고민이 많이 했대요. 근데 이 술 냄새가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쫙 올라오는 거예요. 예배 끝날 무렵이 되면. 아, 그럼 너무 지독한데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아이, 그래도 참아야지. 저 사람도 예수 믿으러 왔는데. 근데 젊은 사람이 그것도 양복을 버젓이 잘 입고서 그렇게 와서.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답니다. 그러고서 이제 보냈는데 축도할 때쯤에 아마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또 안 오려니 했는데 그 다음 주에도 그 벌건 대낮에 또 술에 또 만취돼서 또 와서 이렇게 앉아있더래요. 근데 행색을 보아하니 길거리에 사는 사람은 아니고, 근데 이 사람이 왜 저럴까 싶을 정도로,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며칠을 계속 오더래요. 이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 그날 이분이 멀쩡한 정신으로 자기한테 오더래요. 그러더니 목사님 부탁 하나 드려도 되냐고. 그래서 뭐냐고 그랬더니 저하고 한번 좀 만나줄 수 있냐고. 좋다고 한번 만나자고. 그러면 뭘 몇 시에 이십사일 날 제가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으니 그 앞으로 좀 와달라고 그러더래요. 아니 그거 못 해주겠냐고. 성도 하나가 귀한데. 그래서 그러면 이십사일 날, 이십오일 날 성탄 예배 있긴 하지만 잠깐 만납시다. 그리고 만나러 갔는데 역시 그 앞에 있더래요. 아, 목사님 오셨냐고 감사하다고. 그리고 들어가자고. 근데 들어가는데 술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더래요.
아, 이제 목사님이 고민이 되기 시작했죠. 만나기로 해서 왔고 대화하자고 해서 오긴 했는데 이 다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목사가 술집에 들어가 버렸으니 대책이 없잖아요. 근데 앉았는데 역시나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데 이미 술판은 벌어진 상태고, 그리고 앉으라고 그러더래요. 그럼 앉았대요. 그러면서 아, 내가 말했던 이 목사님이라고. 아, 그러면서 막 소개를 하더래요. 자기 딸에. 그러더니 이제 같이 오늘 놀자고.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신나게 놀자고. 그러고서 하루 종일 그렇게 놀았대요. 새벽 세 시인가 네 시까지. 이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더래요. 자기 마음엔. 그래서 새벽 네 시까지 있는데 한 가지는 좀 지켜야겠다. 그래서 계속 사이다만 <laughs> 먹으면서 새벽 네 시까지 같이 노래 불러주면서 노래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고 목사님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신나고 막 술에 만취돼서 놀다가 다음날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저는 이제 가야겠다고. 아, 그럼 가시라고. 그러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이 되는데 얼마나 찜찜하겠어요. 온몸에 막 담배 냄새, 술 냄새가 쪄들어 있으니까. 그래서 옷 갈아입고 이제 아유, 그냥 예배 드려야겠다. 그러고서 앉아있는데 성탄절 날, 그날 술 먹었던 그 사람들이 다 와서 앉아있더래요. <laughs> 이건 또 뭔가. 그러고서 이제 예배를 끝나고 나서 목사님이 물어봤는데 그 사람 얘기가 그런 거예요. 거봐, 진짜 목사 맞잖아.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그랬잖아. 저 사람 내가 술 먹고 들어갔는데 아무 말 안 하더라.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을 갔는데도 가만히 있더라고. 그랬을 때 친구들이 에이, 그건 교회니까 그렇지. 교회에서 자기 예배당에서 누가 왔는데 누가 뭘 할 사람이 있냐. 근데 불러내봐라. 우리가 분위기 만들어줄 테니까. 그래서 술 한 잔이라도 먹으면 저거 가짜야, 저거. 그러니까 내기를 했다 이거예요, 그날. 그래서 새벽 네 시까지 그 목사님 데리고 이제 장난질을 친 거죠, 본인들이. 근데 그분은 아니 맞다고, 이분은 진짜 목사 맞다고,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그랬는데 정말로 새벽 네 시까지 앉아있으면서 같이 놀아주면서 분위기를 안 깨면서도 술 한 잔을 안 먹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졌다, 네 개 졌다. 근데 네 개 지면 하기로 한 일이 그 다음날 술이 깨지 않더라도 교회 가주기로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쫙 와서 앉아있더래요, 그 남자들이. 그분들이 그 광주 지역에 굉장히 큰 유지였대요. 그래서 유지의 아들들인데 이제 좀 제대로 노는 사람들이었대요. 그래서 그날부터 교인이 됐고 그 교회 장로님이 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한 가지 비하인드가 또 하나 있었는데 장로를 그렇게 안 하려고 들더래요. 그래서 장로 하시라고 이제는 그랬더니 한 가지를 못해서 안 된다고 그러더래요. 그게 뭐냐면 담배가 그렇게 안 끊어지더래요. 그래서 내가 어느 순간에 담배 끊어지면 내가 장로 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참아달라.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드려서 담배 끊고 장로님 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가 다른 걸까요? 미혹이죠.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냥 분위기 좋으니까 가지까 한 잔 괜찮아. 다 눈 감아주는데 뭐 다 좋다고 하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 하니까 라고 해서 그때 한 잔 먹었으면 진짜가 아니었던 거죠. 그때 구별될 수 있었을 때 이 목사님의 사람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좋아 보이는 게 참 비슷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과. 그러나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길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선한 것에 지혜롭고 악한 것에 미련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미련한 짓이에요? 밤새 술 마시는 자리에서 술 한잔 안 하는 게 참 미련한 짓이죠. 악에게 그렇게 미련하고 선에 지혜로울 때 하나님이 속히 역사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드립니다. 좋은 것과 그리고 좋아 보이는 것, 무엇을 선택할지 여러분에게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용기와 결단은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 결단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택의 순간이 늘 옵니다. 어떤 것이 좋을지에 대한 선택입니다. 근데 그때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갈등은 나쁜 것과 좋은 것을 선택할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유사한 것을 선택할 때 갈등하게 되는 겁니다. 악의 모습이 그렇게 썩 나빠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인 겁니다. 악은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구별할 수 있는 지혜 허락하여 주옵시고 구별됐다면 용기 있게 결단하여 좋은 것을 선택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결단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택할 일이 수없이 나에게 다가올 겁니다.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